안녕하세요. 병원 전문회사 닥터에이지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마시는 음료 오늘 들어있는 당독소 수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당독소란 단백질이 당과 고온에서 결합하면서 생기는 물질입니다. 문제는 이 당독소가 단순히 튀긴 음식이나 구운 음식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 우리가 마시는 음료에도 꽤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. 최근 자료에 따르면 우리가 자주 마시는 음료 중에서 당독소 수치가 가장 높은 것은 의외로 아메리카노라고 합니다. 십 밀리리터 기준으로 봤을 때 탄산수는 삼, 우유 십이, 오렌지 주스는 오, 아메리카노는 무려 십 가장 높았습니다. 오렌지 주스보다 약 여섯 배 이상 높았고 탄산수와는 삼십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. 이 이유는 무엇일까요? 아메리카노, 즉 커피에 당독소가 많은 이유는 로스팅 과정 때문이라고 합니다. 커피 원두는 고온에서 볶아서 마이야르 반응이라는 것이 일어나는데 이때 당과 단백질이 결합하면서 당독소가 생성된다고 합니다. 즉 커피 자체, 아메리카노 자체에는 당이 거의 없어도 고온 가열된 과정 때문에 당독소가 생겨난다고 합니다. 물론 아메리카노를 마신다고 해서 당장 건강에 큰 위험이 생긴다는 뜻은 아닙니다. 다만 이 당독소가 체내에 축적되게 되면은 염증, 노화, 인슐린 저항성 증가 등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인지하고 과다 섭취를 주의하고 균형 있게 알맞게 섭취하는 습관이 필요하겠습니다. 따라서 하루에 마시는 커피 조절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또 당독소를 해독할 수 있는 항산화품이나 식이섬유나 당독소 유산균 등을 함께 매일매일 꾸준히 챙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병원 전문 닥터에이지였습니다.